차주 에어컨 잘 고쳐주셨다고 장갑도 주시고 가시네. 14년식 16만 킬로 싼타페 DM입니다. 예, DM. 그러니까 이게 에어컨이 고장나면 이 차주분들 에어컨 때문에 스트레스 받 죽을라면 죽을래. 응? 어제 대구 갔다 왔는데 대구 가가지고 더워가지고 막 와이프분 애들 막 차에 안 탄다고 더워 죽겠다고 막. 응? 그래 이게 싼타페 DM 에어컨 고장 많이 나죠. 고장 많이 나. 근데 조건이 뭐냐면 한번 뜯을 때 가스 뺄 때 싹 갈아야 돼요. 고장날 수 있는 것들. 응? 고장 난 것만 그것만 딱 가는 게 아니고 그거 할 때 전체를 다 갈아야 돼. 그래야 차후에 문제가 없는 거라. 근데 차주분들은 싸게 하려고 덤벼든다고. 싸게 하려. 응? 싸게 하고 덤벼든다니까 진짜. 예? 응? 무조건 싸게 하려고. 그러니까 두 탕이 두 번 수리하는 거야. 두 번 수리 돈이 한 70만 돈 들어갔습니다. 70만 돈 두 번. 한 방에 끝냈으면 한 20만 원 세이브 될 건데, 20만 원? 뭐 어쨌든 세이브 될 건데, 두 번 작업하니까 돈이 꽃배기 들어간다. 비입니까? 서리 온도 차이에서 오늘 습도가 좀 높아가지고 잘 나오니까 서리 4.7도, 4.2도, 4.7도 왔다 갔다 했었네. 잘 나오죠. 그래서 에어컨은 건들 때 한 방에 깍 끝나는 게 돈 버리는 겁니다. 차주분한테 제가 유튜브에 하도 이제 에어컨 수리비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하니까 차주분도 아세요. 이 차주분도 아시네. 사장님이 에어컨 고장은 비싸서 친다. 그래서 이 차량은 그것도 넣습니다. 냉매 강화제도 한 개 넣어놨습니다. 억수 잘 나오죠. 이게 좀 달리다 보면 더 잘 나올 거야 아마 이 차는. 차주분 딱 타보시더만 아 이거 됐다면서 됐다면서 그래 얘기하시네. 차주분 인터뷰를 한번 따볼까? <laughs> 잠시만 있어봐 있어.
시원하다. 와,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아니 냉기가 없는 건 아니야.
근데 안 시원해, 안 시원해.
차주분은 안 시원하대. 내가 보기엔 이게 이 정도 나쁜 건 아닌데요 그랬거든요.
미친.
들어오자마자 내가 그래서 왜 그러지? 더위를 많이 타신대. 저도 더위를 많이 타거든요.
와, 신세계.
그래서 이게 수리비 이게 꽃박이로 들어가요. 꽃배기로 그냥.
네.
그래서 차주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한 방에 끝내야 된다. 한 방에. 부동액 뺄 때 스무스타트 갈고 뭐 하고 다 해야지. 부동액 갈고 스무스타트 갈고 부동액 갈고 뭐 갈고, 예? 안 돼. 공임만 세리면 올라간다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예. 딱 창문 열고 인정했어요. 와, 됐다. 와.
그래서 항상 이게 에어컨이 고장이 나면, 요즘은 에어컨 고장 나면요, 이거 차 운행 못 합니다.
더워서 도저히.
더워서 더 뭐 차 어떤 분들 그러거든요.
예.
저한테 와가지고 에어컨 얼마 나온다 하면 에이씨 그냥 안 고친다 이렇게 가거든요. 쪄 죽습니다. 쪄 죽어.
예.
죽어.
경험 안 해보면 몰라. 어제 죽을 뻔했어. 더워서.
내무부 장관님한테 씨, 뭐 지 닦기 지 닦기. 그래가 오늘 출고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면 한 방에 끝내라 합니다. 한 방에. 자동차는 고장, 그 에어컨을 보면 고장 많이 나는 게 많아요. 딱딱 고장 나는 거. 그래서 그걸 같이 끝내버려야지 한 개 놓쳐보면 이래 된다니까. 수리비는 수리비 4.1도까지 떨어져요.
예. 와.
그래서 냉매 강화제까지 나왔으니까 달리 보면 아 추부가 아마 춥다 소리 할걸요. 장담하는데 춥다 소리 합니다. 아, 나중에 타보시고 전화
지금 타다 지금 반팔 입고 추워.
전화 주세요. 제가 사모님이 뭐라 하시는지 전화 한번 주세요.
예, 예.
어떤 느낌인지. 진짜 춥다 소리 합니다. 아까 전에 내 쫓겨난 캔 한 개 넣었다 합니까?
예.
춥다 소리 한다니까.
차에 성에 끼는 거 봐요.
그거 찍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잘 에어컨이 잘 나온다고 계속 타지 마시고 한 번씩 그것도 하시고, 수리도 한 번씩 하시고 가스도 한번 바꾸시고 이래야 오래오래 탈 수 있습니다. 고장나면 수리비 이 차주만 해도 한 70만 원 깨먹은 알고 있습니다. 70만 원 동안 코피 터집니다.
잘하는 집에 가야 돼. 핵심은.
<laughs> 끝.